드디어 찍는다.
편 이제 시인의 마음을 참 묵상을 하고 있어요. 뭐랄까 되게 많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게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왜냐면은 뭐 저도 이제 평소에 이제 어떤 이제 살면서라고 하면 좀 거창하지만 아무튼 그냥 일상생활에서 왜냐면은 뭐 여러 가지 어떤 고민도 당연히 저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저의 어떤 진로의 고민이라든지 앞날의 고민이라든지 그리고 뭐 지금 겪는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제 삶으로 되게 투영돼서 느껴져요. 다윗이 어떤 마음이었겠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근데 이제 결국 다윗이 그 시인이 이제 붙잡는 거는 결국 하나님이잖아요. 내가 하는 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그 빈털터리의 상황에서 목숨은 계속 위협을 받고 있고 계속 쫓기고 있고 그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놓지 않았고 하나님이 결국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거를 봤으니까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겠구나 라는 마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좀 짧게 해줘. <laughs> 아, 뭐야, 미안.
좀 짧게 해줘. 와당탕 이러면서 딱 끝내는 게 좋다니까요. 이거 약간 오늘 시편 69편 13절을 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되나요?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 말씀을 이제 딱 생각나는 이유는 제가 이제 하나님한테 인생을 드린다 라고 하고 사는데 제 지금 삶을 보면은 되게 약간 이 샌드위치처럼 쌓여 있어요. 되게 여러 환경과 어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되게 샌드위치처럼 쌓여 있어서 아 근데 이거 다 유튜브에 나가는 거구나. 아, 내가 너무 많은 디테일을 얘기할 수가 없구나.
근데 내가 편집하고 되게 좋았던 게 지체들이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 거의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올리잖아? 그럼 그게 되게 생각이 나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제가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쌓여 있어요. 어떤 상황적으로도 그렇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래서 제가 되게 요새 많이 생각나는 말씀이 뭐냐면 또 하나가 그 정확히 어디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제 믿는 자녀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이 많이 생각나요. 왜냐면은 그냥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제가 제 인생이 결국 마지막에 그렇게 흘러갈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제 오늘 이 시편에서 묵상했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응답을 되게 바라고 기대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건져내 주실 것을 되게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근데 뭐 사실 상황이 그렇게 막 훅훅 변하는 건 아니니까.
그치. 맞아, 우리 일상이.
네, 그래서 더더욱 이 말씀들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보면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가 제일 힘들어 요즘?
애들? 목장? 아니면 회사?
아니요. 네, 저는 제 일이 제일 사실 힘들죠. 네.
그래.
근데 이제 제 가장 힘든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가고 있는가 확신할 수 있는가? 그게 희미해질 때가 제일 힘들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저희 목장 애들한테 항상 하는 말인데 저는 힘든 건 별로 저한테는 크게 그렇지 않거든요. 저는 뭐 힘든 거는 그냥 하면 돼요. 근데 방향성이 불분명한 게 저한테 제일 힘들어요. 이게 뭔가 편하고 쉽고 그래도 방향성이 불분명한 게 제일 힘들어요. 저는 방향성만 분명하면 뭐가 힘들든 간에 다 뚫고 나갈 수 있다는 주의라 가지고. 그래서 내가 과연 정말 올바른 방향성을 제대로 설정하고 가고 있는가, 이것이 사실 저를 제일 힘들게 하는 것이죠. Off the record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그래서 힘들다 보니까 제가 힘들고 저희 목장에 좀 그런 애들이 많아요. 저희 목장에 이제 땅을 정하고 정해서 가고 이런 애들. 걔네들한테 저의 모든 이 어려움들을 오픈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픈 안 하고 있어요. 저는. 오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돼요. 그럼 겁도 나요. 사실 얘네들이 다 나가 떨어지지 않을까. <laughs> 미국 유학을 가지 않을래라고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막 어떻게 할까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뭐 가든지 안 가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유를 찾으라고 했어요.
너도 비슷한 상황.
가면 왜 가는지, 가지 않겠다면 왜 안 가는지. 그냥 선택을 하면은 나중에 이 선택과 뭔가 맞지 않는 것 같은 상황이 올 때 이겨낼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포항에 남겠다, 교회와 함께 하겠다고 포항에 남았는데 일자리가 없어. 그래서 결국 포항에 못 있을 것 같아. 이런 상황이 오면은 그때 네가 이유가 없으면 넌 견딜 수가 없다. 그때 나 자신한테 하는 얘기 같았어. <laughs> 그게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생각했어요. 이게 내 미래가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 내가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그런 많은 네.
쉽지 않겠다. 고마워. 고마워.
이거는 넣어주셔도 돼요. 맞아요.
좋아요.
신본주의디자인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뿅.
<laughs> 저기 여유롭게 비우고 있죠. <laughs> 저 제일 먼저 하셔가지고 좀 여유 있으신. 근데 알지? 이거 소모성이라서 한 사람이 한 5번을 할 수도 있어. <laughs> 항상 긴장해 얘들 항상.